이천십오 년 칠월 이십칠일 천구백구십이 년 나팔절로부터 이십일 년은 보이지 않는 무형교회 시간이었고 성령의 초대의 시간이었다가 이천십삼 년부터는 신부교회의 시간이므로 일 년간의 신부를 대표하여 초대하는 시간에 들어온 모든 자는 휴거의 잔치에 참여를 한다. 지금은 신명기 백성들의 시간이다. 애굽에서 나온 사람들은 완악하여 다 죽고 광야에서 태어난 자들이 약속의 휴거를 받을 기회이다. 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에 동원된 출애굽 사람들은 배도를 하여 휴거를 벌였다. 그들은 에러라고 망령된 소리를 하였다. 비록 나팔절은 몰라도 진심으로 휴거를 사모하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는다. 이런 신명기 백성들을 위하여 설립한 무형교회이다. 목마른 자도 오라. 돈 없이 값없이 휴거를 사라. 오늘도 주님은 문을 두드리고 계신다. 지금 일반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거기서 나와 가정에서 각자가 방주 휴거 교회가 되어야 한다. 노아 때처럼 휴거 신앙의 리더가 되어야 한다. 주일이 일요일만은 아니다. 지금은 노아가 되어야 한다. 삼백육십오 일이 주일이다. 주님과 깊은 사랑으로 교통과 교제를 이루어야 할 때이다. 이사야 이십육 장 이십 절 내 백성아 밀실에 들어가서 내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가기까지 잠깐 숨을 지어다. 노아의 방주의 문은 일주일 전에 닫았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모세가 애굽에서 나오기 전날 유월절 밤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정에서 다 식구 다섯에 양 한 마리 꼴로 잡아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양고기를 먹으며 출애굽을 기다리는 밤이었다. 뜬 눈으로 기다렸다. 기생라합도 여호수아의 정탐꾼을 살려보낸 상으로 창문에 붉은 댕기를 달아놓고 모든 가족들을 불러 모아 기생라합의 방에 모으고 문을 닫고 여호수아의 승리를 기다리다가 구원을 받았다. 지금이 그때인 것이다. 이제 모든 성도들은 각자가 짓고 노아가 되어 가족들과 주의 이름으로 모여 하나가 되어야 한다. 사랑으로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휴거를 원한다면 일반 교회에서는 나와야 산다. 생명이 없는 말씀으로 양식을 삼고 위로를 받는 것은 자신들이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 어리석은 자들이다. 이제는 각자가 자기를 만들어 주님에게 양육을 받을 때이다. 하나님의 형상을 대표한 모델은 가정이다. 아내와 남편은 하나님의 외형적 형상이다.
하나님은 남성적 인격과 여성적 인격으로 합성된 하나이다. 하나님의 두 인격성은 나누어질 수도 있으나 항상 결합된 하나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의 모델이 되는 요즘 가정은 하나가 아니다. 따로 각자이다. 아이들도 따로, 따로 각자이다. 이것을 따로 국밥이라고 하는 것이다. 세상 말로는 콩가루 집안이라고도 한다. 사단이 이미 점령해버린 가정이 된 것이다. 온전과 완전은 다르다. 완전은 하나님의 절대성을 의미하고 온전은 인간 개인의 상대적인 상태를 말한다. 하나님은 성결하시며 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다. 공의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경건하시다. 예의로우시며 보응하시고 무서우신 심판의 하나님이시다. 회개하면 항상 용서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아버지시며 어머니시다. 친구이시다. 유머가 풍부하시다. 부지런하시고 힘이 세시고 전지전능하시다. 창조자이시며 천상천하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을 흉내내어 하나님 노릇하는 사단도 하나님 허락하에서 공적인 업무로서 참소를 하고 시험을 한다. 하나님의 가장 고귀한 인간들을 훈련하고 단련하는 개인 교수가 사단이다. 사단을 보내 욥을 시험하신 것과 같다. 구름을 타고 오시는 것은 이런 사단의 시험을 종식하고 시험하느라 수고한 사단을 무저갱에 쳐넣어 천년간 휴가를 주어 쉬게 한 후 다시 잠깐 풀어내놓아 천년 동안에 태어난 수많은 인생들을 잠시 시험을 하여 가라지를 골라낸 다음 가라지 쭉정이는 불못 심판으로 던진다. 그래야 사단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공적인 업무가 끝이 나고 루시퍼에서 루시엘로 다시 회복하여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까지가 하나님 아버지의 창조의 끝이다. 그러므로 아직까지는 사단도 욥을 시험하는 의논을 하듯 욥기 일 장 항상 하나님의 회의에 참석을 한다. 지금은 가라지를 골라내는 일에 사단도 매우 바쁜 일을 하고 있다. 휴거 복음을 대적하는 자들이 사단에게 속아 목청을 높여 열성 당원 노릇하고 있는 것이다. 지금은 사단과 하나님 아버지께서 무슨 일에 골똘한 의논을 하고 계신다. 날짜를 정하여 공중재림한 예수를 믿지 않고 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 일 나팔절에 공중으로 오신 예수를 믿지 않고 지금까지 이단이라고 에러라고 하는 한국 교회 목사들과 교인들을 어떻게 할꼬 하는 의논하고 계신다. 귀가 있는 자들은 듣고 깨어나라. 이것이 마지막 하나님의 사랑이며 긍휼이 될 것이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팔 절은 한국교회 목사들의 모습이다. 주인이 더디 올 것으로 생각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며 오늘도 평안하다 하고 내일도 평안하다 하고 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사 절은 주님이 재림하심을 거부하는 악한 종들이다.
한국교회 십칠 개 교단이 연합하여 성명을 발표한 것과 똑같은 것이다. 우리는 날짜를 정하여 오는 재림 예수는 반대한다라고 외친 교단들이다. 그러한 교단들이 지금 현재 더블유씨씨와 연합하여 우상들과 점술가들과 하나로 결집하며 구호를 외치고 사단이 제일 좋아하는 굿판 잔치를 하고 있다. 종교는 하나라는 구호 아래 평화를 외치는 일에 앞장서서 일 등 공로자들이 되었다는 것이다. 신학이라는 명문 아래서 신명기 아이들이 교회를 장악하고 있으면서 죽은 조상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목회를 하고 있으니 덥지도 않고 차지도 않은 미지근한 신앙으로 눈이 멀어 종말을 보지 못하는 가련한 자들이다. 아무리 아프게 말해 주어도 감각이 없는 나병 환자같이 대꾸도 않고 자기 배만 챙기고 있다. 배가 신이기 때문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신다. 이천십삼 년 팔월 십오일 광복절로부터 이천십사 년 추석을 지나 음력 팔월 이십일까지가 끝시간이라고 말씀하시고 이천십오 년 팔월 십오일 광복절로부터 추석을 지나 팔월 이십이일이 양력 시월 사일 끝날이며 큰 날이다. 이천십오 년 보너스의 해이다. 수장절 끝날이며 큰 날이다. 테트라도 끝나는 해이다. 한국교회는 이렇게 캄캄하여 끝날인지 큰 날인지도 모르고 휴거를 거부하고 있다. 모세는 예수님이 오시기 천오백 년도 전 사람이다. 레위기 이십삼 장에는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예수님이 죽으신 날, 예수님이 부활하실 날, 예수님이 성령을 보시, 보내실 날이 기록되어 있다. 그것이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이다. 모든 날짜를 정하여 된 일이다. 초림은 네 절기로 이루어졌다. 초림의 예수님은 날짜를 정하여 오신 분이다. 이제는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었으니 한국의 땅이다. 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에 휴거 소동은 나팔절이 이루어진 사건이다. 나팔절과 속죄절과 수장절은 하나로 연결된 절기인데 수장절은 휴거로서 이루어질 절기이다. 지금은 너무 중요한 시기에 살고 있는 것이다. 노아 육백 세 되는 일월 십칠일에 홍수가 나서 사십 일간 쉬지 않고 하늘 위에 물이 터져 쏟아졌고 땅에 창이 터져 솟아올랐다. 아라랏산 위에 지어놓은 방주가 물에 떠서 일 년간 방주 안에 살다가 노아 육백일 세 이월 이십칠일에 방주 밖으로 나왔다. 땅에 살던 사람들은 다 죽고 노아와 세 아들이 인류의 시조가 되었다.
함의 아들들은 종이 되는 운명을 받았고 야벳은 물질의 복을 받았으며 셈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을 받았다. 아세아 민족들은 셈의 후손들로 모든 종교가 셈의 후손된 아세아에서 발생하였다. 인류의 노예였던 흑인이 미국이라는 세계 제일국가의 원수가 되었으니 사천칠백 년에 원한이 풀렸다. 함의 후손들에게 큰 위로가 된 오바마이다. 계시록 일 장 칠 절 볼지어다 구름 타고 오시리라. 그를 찌른 자들도 볼터요. 구름 타고 오시는 주님과 휴거를 위하여 도적같이 오신 주님은 같은 분이시다. 휴거와 구름 타고 오시는 주님의 시간적 간격은 칠 년이다. 휴거는 이론과 토론으로 해결될 일이 아니다. 휴거는 믿음과 주님에 대한 사랑의 문제다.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휴거에 관심이 전혀 없다. 휴거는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자들의 신비인 것이다. 성경 육십육 권 말씀을 가지고 천국의 어마어마한 신비와 비밀을 다 기록할 수 있겠느냐. 성경 육십육 권은 구약과 신약으로 된 기록으로 알파와 오메가로 되어져 있다. 초림 때 예수께서 오셔서 한 행적도 다 어찌 성경 육십육 권에 기록할 수 있겠으며 하물며 천국의 신비를 다 기록하겠느냐. 내일도 모르고 한 치 앞도 모르는 인간들이 모래할 만한 지식을 가지고 천국 말씀을, 휴거 말씀을 폄하하겠느냐. 믿음이며 사랑이다. 휴거가 없다고 아직 멀었다고 하지 마라. 사단의 속임수이다. 이제는 카운트 다운이다. 그 일이 속히 일어날 것이다. 눈앞에 바짝 다가와 있다. 추석 시즌은 수장절이다. 한국 민족이 고향을 찾아가고 지금껏 지킨 추석 명절은 휴거 명절이었다. 한국 민족이 지켜왔던 정월대보름 명절은 유월절이다. 일곱 절기 중에 가장 중요한 명절 셋은 유월절과 오순절과 수장절인데 정월대보름, 오월 단오, 추석절은 세 절기와 같다. 단오절은 오순절과 같다. 재림하신 주님의 또 다른 이름인 휴거를 부끄러워하면 그에게는 휴거는 없다. 오늘날 한국교회 수십만 명 목사들이 휴거를 부끄럽게 생각하고 폄하한다. 지금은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일 절이 시행되고 있다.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지금은 그대로 두고 보는 시간이다. 휴거와 심판이라는 시간이 눈앞에 와 있기 때문이다. 누가 옳고 그른 것은 중요하지 않다. 그날에 알게 되기 때문이다. 지금은 단으로 묶여지는 시간이다.
바벨탑 시대에 언어를 혼잡케 하니 자기들의 언어대로 끼리끼리 뭉쳐서 여러 민족을 이루듯이 신앙도 자신들이 좋아하는 스승을 두어 여러 파로 갈라진다. 휴거날에 그 단들의 진위 여부가 밝히 밝혀진다는 것이다. 그날이 이천십오 년 테트라와 수장절이란 끝날과 큰날의 시간이 될 것이다. 그 안에 어느 시간에 휴거는 일어날 수 있는 시간이다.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대로 행하시고 이루신다. 한국 교회들이 이 단 삼 단 정죄하고 물고 뜯고 할퀴는 시간도 곧 끝난다. 휴거를 사모하는 자들은 기뻐하여라. 주님은 휴거를 받고자 하는 자들에게 광야의 때도 나가지 말고 골방에 주님이 있다 해도 가지 말고 두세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합심하는 곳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육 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에서 제자들은 말세 주님 오실 때의 징조를 물으니 미혹을 조심하라 말씀하셨다. 미혹은 이적과 표적이 많은 곳이다. 사람이 많이 모인 곳은 사단이 지배하는 확률이 아주 높다. 이런 곳은 회개가 없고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고 좁은 길을 십자가의 길을 외치지 않고 있다는 것이다. 물질 만능이 되어졌다. 휴거자들은 가, 가정방주로 두세 사람이 합심하는 기도의 골방을 찾아 무이홍 교회이기를 원한다. 노아의 방주, 아브람 방주, 누세 방주, 기생라합의 방주, 총리 요셉의 방주다. 이런 방주들은 하나님 아버지와 직접 교류한 방주들이다. 지이십 정상들이 러시아에서 모여 시리아에 대한 각 정상들의 견해를 발표하였다. 오바마는 국회에서 승인을 하면 시리아를 공격하겠다고 하고 푸틴은 시리아가 공격을 당하면 시리아를 돕겠다고 한다. 시리아 정부는 북한에서 구입한 독가스를 시험하여 삼천오백 명의 희생자를 냈다. 미국 상원은 시리아 공습을 승인하는 의회 통과가 있었고 미 하원만 통과되면 공격을 감행할 것이다. 이런 종말적 사건에 왜 시리아가 불거졌겠느냐? 시리아는 수리아다. 비씨 삼백 년경 안디옥은 수리아의 수도가 되었고 비씨 백육십팔 년 안티오커스 에피파네스 왕이 예루살렘을 공격하자 마카비 가문에서 반란을 일으켰으나 실패를 하였다. 사해 쿰란으로 도망을 하여 메시아를 기다리며 주님 오실 때까지 에세네파로 성경을 연구하고 기도와 가족적인 경건 생활을 한 수도원이 되었고 세례 요한도 이 에세네파 수도원에서 자랐다. 수리아의 안디옥은 초대교회 선교본부가 되어 여기서 바울과 바나바가 최초로 선교 파송을 받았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사 절, 이런 시리아가 종말의 불씨가 되고 있다. 지금은 무서운 하나님의 불꽃 같으신 눈으로 불탈 장망성을 보고 계신다. 사람들은 시리아의 전쟁이 휴거에 무관한 줄 알고 태평하다. 그러므로 대적하는 입과 물고 뜯고 할퀴는 입을 조심하여야 한다. 룻기서에 나오면은 과부가 된 두 며느리를 불러 고향 땅으로 갈 터이니 너희는 친정으로 돌아가라고 했을 때 큰 며느리는 울다가 친정으로 갔고 작은 며느리 룻은 목숨을 걸고 시어머니를 따라 베들레헴으로 왔다. 당시 모압은 자기의 백성이 외국으로 가는 것을 허락지 않았다. 지금 북한 주민이 남한으로 오려면 목숨을 걸고 탈출을 해야 하는 것처럼 룻도 목숨을 걸고 탈출을 한 것이다. 휴거는 북한을 탈출하는 것보다 더 힘을 써야 하는 탈출이다. 그러나 머리의 지식으로 휴거를 할 수 있는 듯 쉽게 생각을 한다. 머리는 지옥을 찾는 데는 빨라도 휴거로 인도하는 것은 머리가 아니다. 가슴이며 마음뿐이다. 마음이 열리지 않는 자는 휴거 휴자도 입에 담을 수 없다. 막연한 휴거는 없다는 것이다. 두려워하는 자나 개들이나 행음자나 술객들이나 거짓말하는 자나 살인자들은 지구가 불탈 때 함께 타서 청소되어야 할 운명이다. 휴거는 전조가 전쟁이다. 한국의 전쟁은 시리아를 놓고 미국과 러시아의 대결이 먼저다. 이란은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은 이란을 핵공격도 서슴지 않을 판세다. 휴거는 꽝 하면 휴거다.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다. 이천십오 년 휴거는 피할 수 없는 사건이다. 휴거의 해이다. 신랑과 신부는 결혼 날짜를 공유한다는 것이다. 결혼하는 신부가 결혼 날짜를 모른다면 어찌 결혼할 수 있겠느냐? 휴거는 혼인식장으로 인도받는 순간이다. 휴거가 임박한 시간이 되면 천사들이 알려준다. 결혼 날짜가 온다는 것이다. 주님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셨다. 산자와 죽은 자를 가르는 것은 휴거라는 단어다. 성취된 나팔절은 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이다. 이천십사 년 휴거해를 연장시켜서 이천십오 년 늦은 수장절로 휴거날을 주시고 한국의 추석 명절로 휴거자들을 하늘 곳간으로 끌어올리시는 시간을 주셨다. 진리는 자유를 준다. 형식은 억압만 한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시길 원하신다. 사단은 인간들에게 율법으로 억압을 한다. 못된 인간들은 사단의 올무가 필요한 것이다. 사단도 하나님의 녹을 먹는 공무원이다. 휴거의 옷을 입은 자는 사단도 알아보고 길을 열어준다. 그래서 형통한 것이다. 미국은 십사 년 전부터 이천십삼 년 구월에 있을 킬샷 태양풍에 대하여 연구함으로 혹시나 있을 수도 있을 태양풍 살상을 대비하여 페마 미국 연방 수백 군데 지하 곡물 저장소와 지하 벙커와 시체 처리용 관을 헤아릴 수 없이 많이 만들어 놓은 것을 러시아로 도망간 미국 정보국 직원 스노든이 폭로한 것이다. 미국의 태양계에 대하여만은 철저히 숨기기 때문이다. 어떤 학자는 태양이 깨졌다고도 한다. 태양 속에 검정줄이 두껍게 보이는 사진도 공개를 한다. 태양이 깨진 증거로 제시한다. 성경은 태양에 대하여 예언하고 있다. 계시록 십육 장에서는 태양이 열을 내어 사람들을 태워 죽인다고 한다. 학자들은 지구가 매년 이, 삼 도씩 올라간다고 하고 상승한다고 한다. 한국도 아열대가 되어 남쪽, 남도 쪽 노는 이모작이다. 사람들은 전쟁으로 죽으면 원한의 역사 속에서 일본을 미워하듯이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그러나 태양으로 죽으면 하나님을 생각한다. 그러면서도 회개는 안 한다. 악한 것이다. 태양풍 재앙은 이천십육 년으로 절정을 이룰 것이지만 이천십오 년 구월에 킬샤 태풍을 미국은 숨기고 있다가 구월에 행성이 떨어진다고 알리고 있다. 스노든이란 정보요원이 미국을 배반하고서까지 인류에게 이 태양풍을 알리려고 망명을 선택한 것이다. 미국에도, 미국에도 휴거자들이 있기 때문에 막고 있으나 휴거가 일어나면 태양풍 킬샷이 엄청난 위력으로 강타할 것이다. 그것 또한 눈앞에 와 있다. 지각 변동과 쓰나미와 수많은 사람들이 아비규환을 이루고 죽을 것이다. 김정은이가 흰옷을 입고 나온 것은 군부에게 실권을 다 내어준 퍼포먼스다. 북한 군부는 노동당을 절대적 권좌에 올려놓고 김일성 이름을 뺐다. 입헌군 주제가 시행된 것이니 일본처럼 천황은 상징적이고 실권은 아베 내각에 있는 것처럼 말이다. 북한의 노동당이라는 내각 권력기구가 김정은을 대신하는 것이다. 김정은은 농구 선수랑 놀아나라고 한 것이다. 금강산도 군부의 장난으로 문이 닫혔으나 이제 군부는 노동당이란 옷으로 갈아입었으니 금강산도 군부 것이고 개성공단도 군부 것이다. 북한의 태양도 이제는 깨져버렸다. 그들의 태양은 김일성이고 김정일인데 북한에게는 태양이 없고 군부의 별만 떴다. 대한민국 대통령을 박근혜 여성으로 세우신 것도 주님의 깊은 뜻이 있다. 주님은 박근혜 대통령을 돌보고 계신다. 천사들이 파송되었다. 보호 아래 있는 것이다. 이천십오 년 미국의 태양풍이 구월에 있다고 알렸기 때문에 이제는 세상이 매우 혼미하고 혼잡하고 두려울 것이다. 이천십오 년 구월에 김일성 자리에 올라선 중앙노동당과 구월에 일본의 죽음의 핵물질 확산과 이북과 화-, 한국의 전쟁 소식 등 이제는 대환란 칠 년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이다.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 시리아의 초읽기 전쟁 등이다. 이제는 대환란 칠 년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이다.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 시리아의 초읽기 전쟁 등이다. 아멘.